안녕하세요. 은혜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요즘 에이아이 기기 다들 아시죠? 알렉사 뭐 카카오 미니 구글 그거 뭐, 뭐 뭐지? 아무튼 요즘 크, 요즘 인기 많은 에이아이가 클로바 같습니다. 요즘. 그래서 요즘 현대 시대이지 않, 않습니까? 저번에는 제가 민준이 없어도 저는 혼자 아닙니다 에이아이 리뷰했으니까 오늘은 좀 더 다른 에이아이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뭘 리뷰하려고 하나? 바로는 이번에 시계 모양 나온 클로바, 클로바 제품에서 새로 나온 클로바 어, 클라 플러스 쓰리입니다. 아무도 박수 안 된다. 박수 치세요. 네, 그래서 이 제품은 뭐냐면 기존 클, 클, 클라 투에 나왔던 거를 쓰리로 만들었는데 여러분 안다 그 까만색 배경 그거 아닙니다. 그거 완전 쎄 달라요. 자, 여러분들 진짜 깜짝 놀란 거 아무도 아무나 보여주는 거 아닙니다. 어디 유튜브에도 없는 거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따든 뜬 뜬 뜬 이겁니다. 어때요? 어때요? 말해주세요. 어때요? 네, 완전 개쩔어. 네? 여기 보시면 이게 미세먼지고요. 이게 시간대도 실제 시간이 알려준다는 거. 이게 음량 버튼, 이게 끄는 버튼, 이게 그 클로바 버튼, 음성 노 버튼, 그냥 동그라미 버튼. 네, 콘센트가 있어가지고 휴대용은 안 됩니다. 음성기에 바꾸면서 이걸 받았는데 셋톱박스와 연관이 있습니다. 들어졌습니다. 일단 이름은 클로바입니다. 알겠죠? 헤이 클로바, 안녕.
반가워요. 봄 햇살처럼 따스한 대화를 나눠봐요.
네, 신기하죠, 진짜. 진짜 신기하죠. 진짜 신기합니다, 얘. 얘 진짜 신기한 녀석인데 게다가 티비까지 연결된다고? 개쩐다. 네, 그래가지고 한번 얘기해보겠습니다. 근데 이름이 달라요. 자, 이거는 현재 자막으로 설정되어 있, 자막으로 써있으니까 한번 보세요. 유플티비 반응 안 해? 유플티비 티비 전원 꺼. 안 보이겠지만 티비 전원 꺼졌습니다. 셋톱박스 잘 보세요. 유플티비 티비 전원 켜. 개쩌죠? 그리고 이거 저는 비밀 이거 음 잠시만요. 이거 왠지 저작권 걸릴 느낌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소리를 좀 줄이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냐. 아, 비밀번호 이거 현재 오 번이죠? 바꿀 수가 있어요. 게다가 리모컨, 리모컨을 말고 스피커로 유플티비 십 번 채널로 틀어줘. 그러면 이제 여기 십 번이 떠가지고 바꿉니다. 건강식품. 네, 아무튼 이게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유플티비 유튜브 틀어줘 하면 틀어줍니다. 와, 개좋다. 그리고 이게 다 클로바에서 진행, 진행된 서비스입니다. 자, 그리고 시계 타이머도 이게 시간이 뜬대요. 봐봐요. 헤이 클로바, 음, 십 분 후 알람 맞춰. 어? 잠시만, 십 분은 끝날 시간이라가지고 죄송합니다. 제, 제가 좀 헷갈렸네요. 헤이 클로바, 십 초 뒤 알람 맞춰.
십 초 뒤에 타이머를 해드릴게요.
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시간이 안 뜨고 이렇게 뜹니다요. 이제 자는 척하면 이게 음성 꺼도 되고 여기 클로바 버튼 이거 누르시면 꺼집니다. 아니 이거 헤이 클로바, 헤이 클로바, 이게 좀 오류가 난 것 같은데요. 지금 설정된 알람 꺼줘.
제가 답을 찾지 못했어요.
알람? 잠시만요, 여러분들. 일단 어디서 나온 소리죠? 잠시만요. 여러분 너무 소중하니까. 아, 클로바? 잠시만요. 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자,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끝나고요. 못 보신 분들은 밑에 자막에 달려드릴게요. 안녕.